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주의 노여움으로 나를 꾸짖지 마시고 주의 분노로 나를 벌하지 마소서. 육 편은 참회시입니다. 평행법으로 같은 뜻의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주의 노여움, 주의 분노라는 단어를 쓴 것을 봐서 주의 노여움과 분노가 부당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다윗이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마시고 마소서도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는 이렇게 고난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죄를 보게 된 사람의 시입니다. 이 절 여호와여, 내가 쇠약하오니 나를 가엾게 여기소서. 여호와여, 내 뼈들이 고통당하고 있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거듭 부르는 것은 자신의 죄 문제 해결이 인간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만 있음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범죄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자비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근거가 언약을 맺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극도의 죄책감으로 인해서 육체적으로 고통당하는 시인의 상황을 말하고 있죠. 쇠약은 사람에게는 안 쓰이고 농작물이 시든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시인의 상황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육체의 건강을 지키는 들보가 뼈라고 생각했습니다. 병에 걸리면 그 뼈가 쇠해다, 탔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인의 건강을 지탱하는 핵심적인 기둥 같은 뼈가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삼 절 내 영혼이 몹시 떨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육체뿐 아니라 이제 영혼에까지 고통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신의 고통을 표현하는 것으로 시편은 하나님께 정직하게 대화하는 법을 보여줍니다. 정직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친밀한 관계라는 것을 보여주죠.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기도하는 법을 보여줍니다. 언제까지라는 것은 인간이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때를 아는 것이 인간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차야 고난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사 절 여호와여, 돌아오셔서 나를 구하소서. 주의 신실하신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돌아오다라는 단어 슈브는 성경에 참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말은 시편에만 나옵니다. 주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고 떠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 절 죽으면 아무도 주를 기억할 수 없으니 누가 무덤에서 주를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죽으면 하나님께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 이 말은 논리적이지도 않고 하나님께 생떼를 쓰는 것 같은 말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하 세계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곳으로 여겼습니다. 내세 신앙이 완전하지 않았죠. 다윗은 지금 하나님과 분리되는 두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칠 절 내 눈은 슬픔으로 희미해지고 내 모든 적들 때문에 약해졌습니다. 희미해지다는 단어는 원래 옷이 좀에 먹혀서 너덜너덜해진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여기서는 눈 밑이 거무스름한 색으로 변하고 눈 부분이 퀭하니 들어간 모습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단어죠. 약해졌다는 것은 본래 있던 자리에서 이탈되어서 옮겨지고 무너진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마땅히 있어야 할 어떤 희망의 빛도 나타나지 않는 눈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신음하고 우는 것은 결국 기쁨으로 바꾸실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팔 절 너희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아 내게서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부짖음을 들으셨도다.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침상을 적시는 고통스러운 기도를 계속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응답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악인들은 다윗이 죄를 저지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으므로 이런 결과가 찾아온 것이라고 몰아세웠죠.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께서 내 울부짖음을 들으셨도다 하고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곡하게 하는 일, 간구하게 만드는 일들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걸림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시편을 묵상해야 하는 점이지요. 기도하는 가운데 마음속에 확신이 생겼기 때문에 악인들에게 떠나라고 한 것입니다. 구 절 여호와께서 내 간청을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리니. 들어주신다는 단어는 어떤 물건을 빼앗거나 손으로 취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원문의 의미는 능동적이고 자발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더욱이 미완료형입니다. 하나님은 앞으로도 다윗의 기도를 적극적으로 들으실 것이라는 의미를 강조합니다. 십 절 내 모든 적들이 두려워하며 부끄러움을 당한 후 곧 물러가리라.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두려워 떠는 것은 다윗이 아니라 적들이 당황하고 두려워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떠날 것입니다. 돌아오소서 간구하던 하나님이 그에게 돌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이 시는 자신의 고난이 자신의 죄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의 시입니다. 내 고난이 내 죄 때문이구나 깨달은 사람은 기도밖에 할 수 없죠. 그래서 이렇게 주님께 울부짖게 됩니다. 마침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고난이 복이라는 말은 고난당한 사람에게서 나온 고백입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나가지 못한 사람은 이런 고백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지금 고난당할 때 이 고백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확신이 있기까지 주님께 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가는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